어쨌든 저도 반갑습니다. 그런데 우리 강영식 회장이 그 추진하는 걸 보면 제가 사단법인 서복문화국제교류협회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만은 부끄럽습니다. 추진력이 대단합니다. 왜 그러냐면 서복 선생이 다녀간 지 이천사백사십 년, 제주도에 협회가 생긴 지가 이십삼 년입니다. 사단법인 된 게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최말단 이십일 세기 한중교류협회를 만든 우리 강영식 회장은 제일 나중에 만든 제주도의 중국 연관된 단체들이 있지만 추진력은 제일 등입니다. 그래서 강영식 회장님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 그, 그렇습니다. 어쨌든 예, 이십구 주년, 한중수교 이십구 주년인데 그동안에 이 얘기 하든 안 하든 양국이 함께 발전해 가고 있다는 건 누구나 다 몸소, 그동안에 민간 차원에서 우리 강영식 회장이나 저나 중국을 많이 왕래했었습니다. 그래서 민간인들끼리 가면 정말 아주 그 반가운 그러한 모습으로 또 만나고 또 다음에 만날 것을 기약도 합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를 무릅쓰고 오늘도 이런 행사를 하면서 우리가 다져지는 것은 앞으로 민간 교류를 더 활성화시켜서 정말 국가 간의 국가의 국민 간의 국민이 더 활발하게 발전을 위해서 협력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오신, 예, 여러분께서도 함께 해주는 뜻을 가지고 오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저도 강영식 회장처럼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